할렐루야. 이 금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내일 모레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을 준비하시는 과정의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게 주어진 이 땅에서 마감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한 3일 정도 남았다고 한다면 이 주변을 이렇게 잘 정리하겠죠. 정리하고 또 이제 사람들에게도 이제 내가 이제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과의 좋은 추억들도 나눌 것이고 아쉽고 후회되는 부분들도 잘 정리할 것입니다. 예수님께 있어서 유월절이 다가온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시간이 그리 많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땅에서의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예수님에게 있어서 유월절이 다가온다는 것은 자신의 죽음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흠없이 오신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으셔야 된다는 부담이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차근차근 이행해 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한 가지 보이는 흐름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죽음에 맞춰감에 있어서 하나하나 사람들이 그 자신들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가룟 유다에게는 사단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팔 계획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월절이 되면서 이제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유월절을 준비해라. 자, 그러자 오히려 제자들이 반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유월절을 준비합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지요. 평생 우리에게 있어서 설날을 준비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날이거든요. 그럼 어려서부터 유월절을 지켜왔으니까 대충대충 어떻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는 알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세세하게 알려주십니다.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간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주인에게 이야기를 해라. 내 선생님이 유월절을 여기서 맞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그가 순종할 것이다. 굉장히 세세하고 자세하게 예수님의 유월절, 자신의 유월절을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죽음은 어쩌다가 우연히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어쩌다가 우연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연히 오셔서 어쩌다가 우연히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메시아가 되어서 어쩌다가 우연히 사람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서 어쩌다가 우연히 부활하셨고 어쩌다가 우연히 천국에 올라가신 그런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태초부터 철저히 계획되어진, 그리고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철저히 계획되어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구출 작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연히 누가 나를 지나가다가 나를 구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냥 우연한 사건이 있을 수 있겠죠. 그냥 우연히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러나 심지어 예수님을 파는 유다에게까지도 사단이 들어가는 것마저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의 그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과 소명이 있는 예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 분명한 목적과 이유 가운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우리를 구출하시기 위한, 구원하시기 위한 그 목적의 본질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깨닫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요, 철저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셨고, 하나님께서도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요. 맨 첫 절에 보면요, 유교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여전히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궁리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죠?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려 하고 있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이 말씀을 알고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혹시나 내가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이렇게 예수님께 <clears throat> 사사건건 다 물어보면서도 <coughs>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예수님께 자꾸만 물어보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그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철저한 사랑이요, 우리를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집니다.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우리가 그 시간 동안 지금까지 사순절을 잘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서 왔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들을 통해서 또 고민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묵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철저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입니다. 영화를 보면 아니면 뭐 어떤 이제 누군가를 구출하는 작전들을 보면요, 철저해요. 동선 하나하나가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동선 하나라도 흐트러지면 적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우리를 향한 계획, 나 한 사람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계획을 위해서 철저하게 자신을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시는 날부터 해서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되시는 그 순간부터, 아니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그 순간부터 그 모든 계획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준비되어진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철저하게 준비되어진 사랑 앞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누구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 세상에 누구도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어. 세상에 누구도 나를 위해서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주는 사람이 없어라고 아쉬워하고 고민할 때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지만 단 한 사람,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철저한 계획을 세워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셔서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그 사랑 앞에 오늘도 녹아 엎드려지며 그 사랑 앞에 우리의 불신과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외로움과 우리 인류의 모든 아픔들이 녹아 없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그 철저하게 계획된 사랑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길 원하고 철저하게 엎드려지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여 주님의 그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도마처럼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유다처럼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팔 계획을 갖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을 죽일 것을 논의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입어 예수님의 사랑 앞에 엎드리며 굴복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철저히 계획되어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삶의 순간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